언니가 오기 전인데 제가 이거를 재밌는 영상을 보고 지금 뭐 소품을 급하게 만들었거든요.
깜짝이야, 씨발! 깜짝이야! 깜짝이야!
아이씨 깜짝아! 아니 왜 바로 안 보내?
아, 놀랬네. 아니, 여기 글씨가 이게 뭐로 돼 있는데 이거 뚜껑을.
야 진짜 너무 놀랐어. 아 진짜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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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안돼 안돼 안돼.
아니, 나 진짜. 미안한데 나 이제 이것만 신경 쓰다가 눈치 봤는데 진짜 너가 하는 거야. 그래서 와, 나 진짜 놀랐어. 어디서 났냐 이거?
이거 약간 급하게 만들었어 이거. 뭐 나랑 다니던 박스 있더라고. <laughs> 완벽한 세팅 부탁해요. 완벽한 세팅 부탁해요.
나는 모자 다리 쭉 폈는데 벽이 안 닿네.
다.
아니, 안 닿아. 뭘 안 닿아. 깨기바라면 닿지 당연히.
목 부분을 너무 넥라인을 너무 좁게 <laughs> 잘랐나? 목이 쫄려. 언니 완벽해?
지금 완벽하고 내가 한번 상황극을 해볼게.
오케이. 시점.
아, 시점.
현우 시점.
응. 아, 어? 저게 뭐야? 저게 뭐지? 현우 오빠 하네누 잘 보고 있어요. 이제 이거 제가 만든 건데 받아주세요. 어? 이게 뭐지?
왔어, 왔어.
잘 지냈습니까?
야, 너 선물 왔던데?
제 개그신 선물이었다고요?
하네누 팬이라고 선물 왔던데?
에 잠깐 134명인데?
몰라? 아, 선물 왔더라고. 킹데이 봐봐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아, 진짜.
어, 진짜야.
오, 오 진짜요, 진짜요.
가짜냐?
오, 진짜예요.
진짜야.
뭐야? 오. 아이, 진짜예요? 아, 진짜 맞아요?
내가 어떻게 알아? 내 거 아니야. 그냥 나도 얹어져 있어가지고 본 거라서.
아, 진짜요?
어.
와. 오. 오, 진짜야, 진짜야. 여자 글씨.
괜찮아?
아니, 내 코.
괜찮아? 야, 너 코 낮아졌어.
안 돼.
반분데요?
현우야, 내가 선물이야.
네.
팬이에요. 하네누 오빠 팬이에요.
그래, 오늘 밤 뜨거운 밤 보내라.
네?
난 갈게.
일로 와. 언니 나가.
자, 동진이 형도 있잖아, 동진이 형.
가도 돼.
동진이 형!
<laughs> 근데 너 머리 <laughs> 그거 끼고 있는. 야, 무슨
아, 재밌다.
덮어드려야 될 것 같아, 이거.
아, 재밌다.
게임 캐릭터 같은데? 여기 아이템 잘못된 거 장착한 느낌이야.
진짜.
어.
아, 이거.
누구야?
저예요.
저예요가 누구지?
사무실 미모 1등.
이미 와 있는데? 이미 와 있는데? 여기 이미 와 있는데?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장난이야.
안녕하세요.
아니, 너 뭐 선물 왔던데?
뭔 선물?
몰라, 여기 내가 안 열어봤어, 일부러.
어, 뭐야?
어.
뭐 누가 보낸 거예요?
팬이 보낸 거 같던데, 보니까.
어머.
깜짝이야. 아, 나 놀, 깜짝이야. 아, 나 놀, 진짜. 야, 내가 놀랬어, 진짜.
내가 선물이야!
<laughs> 야, 뭐라고? 내가 선물이야.
내가 선물이야!
<laughs>
나 그건 줄 알았어. 무서운 가면.
얘 내가 선물이야.
나 그 무서운 가면 그건 줄 알았잖아, 그거.
<laughs> 뭐?
내가 선물이야!
야, 나 근데 놀랬어. 아니 그냥 들어 올려서 놀랬어.
아니 겁나 웃겨.
뭐야? 소름 돋았어 약간.
아, 재밌다.
아니 왜냐면 이거를 이렇게 여는데 뭐가 손이 약간 따뜻해 뭔가.
근데 공포 가면 같이 생겨가지고요.
뭐가 살이 닿은 것 같았어 약간 이거는. 아 왜 무슨 벌칙을 주고 그래? 뭔 선물이야 이게?
내가 선물이야. 나 데리고 가.
아니 신나가지고 아침부터 저러고 있어.
내가 선물이야.
아 진짜 뭐야? 사람들한테 릴레이. 나도 당했어.
내가 선물이야.
진짜. 근데 조금 해가지고 이거 된다. 난 되나?
너 해봐.
너 해봐.
너 안 담길 것 같은데?
여기 목이 일단 들어가야 되지.
어. 되는데?
되네.
어, 돼? 그럼 지원이가 해볼까, 이번에?
오히려 되겠다.
야, 미진이 아직 안 했어.
근데 지원이는 몸 가리기가 힘들어서 안 돼.
아, 그래? 아!
<laughs> 미안, 나한테 미션을 주지 마. 너무, 얼굴은 가능한데, 미안한데 몸이 안 돼. <laughs> 누가 봐도 사람 들어있어.
어!
딴따다다다 딴따단 딴따다다다 딴따단.
10개.
영감 왜 불러 불러.
나. 아, 웃겨. 아, 재밌다.
아, 미선이한테도 할 거예요.
당연하지.
뒤에 누가 쳐다보고 있는데?
어? 어? 아, 재밌다.
<laughs> 안녕.
자, 통과. 통과.
통과.
어, 통과.
이제 회의 열심히 하세요.
어.
공찐 관심 있음 연락 주세요. 팡팡팡. 콩, 찐콩.